반드시 분리수거해 주셔야 됩니다. 네, 음식물 쓰레기와 용기는 본부청 앞에서 음식물 따로, 용기 따로 지금 현재 분리수거해서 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드시고 난 후에 가져오셔서 음식물과 용기를 따로따로 분리해서 바랍니다.
식사했어요? 예, 정산했습니다. 자, 여덟 포트입니다. 여덟 포트.
6코트입니다.
네, 본선인데요. 오산 맑음터 대 부평화랑. 네, 50대부 경기입니다. 50대부. 아. 네, 백남바 3. 보통 수비수죠. 네, 우수비 조영수 선수군요. 오늘은 공격수, 50대부 공격수. 아, 부평화랑 저기까지 가서 봤네요. 10대9 리드 오산 맑음터. 와우, 이게 뭔가요? 수비수가 저런 공격 기술을 가지고 있네요. 네, 제대로 잡혔죠? 10대 10. 와우, 서브도 전담합니다. 네, 전매특급 서브 있죠? 고공 서브. 높이도 올라갑니다. 서브 흔들죠. 서브로 흔듭니다. 저 서브가 좋아요. 안테, 네, 인플레이 하라네요. 네, 1심제다 보니까. 아, 터치아웃. 자, 노카운트 진행됐습니다. 2세트 10대 10.
노카운트하고 이렇게 해요.
네, 노카운트. 와우, 조영수 선수 파워까지 좋네요. 저번에 비 올 때 슈퍼 오닝배 때도 네, 후위 공격수로서 수비가 공격할 때가 있었습니다. 네, 초구를 세터가 잡고 2구를 공격수가 뛰었을 때 3구 공격을 하더군요. 우수비. 오늘은 공격수입니다.
네, 11대 10 리드 부평화랑. 아, 11대 11. 와우. 아, 네, 12대 11. 와. 이야, 정말 대단하시죠? 네. 네, 50대 부족구입니다.
그런데 이런 데서는 게임 하는 거 아니야.
아, 원래는 하면 안 되죠. 예.
다쳤어 지금 사람 하나.
어, 그래요?
나가버렸어 하나.
이야, 그 진짜 원래 하면 안 돼요.
이런 데서는 진짜 깨우면 안 돼. 이거.
여기, 이야, 참가팀을 가려 너무 많이 받은 것 같네요. 네.
Nice!
이야, 13대 12 리드 오산 맑음터.
Nice, nice, nice! Nice, nice!
13대 13. 와, 들어갔네요. 게임 포인트. 오케이. 14대 13. 나가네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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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우리
자, 게임 포인트 그리고 세트 포인트. 자, 한 점입니다. 한 점. 공격권은 오산 맑음터.
야, 게임이 끝나네요. 네, 맑음터 감독님 몇 강이었죠? 이게 아이고, 50대 아직.
32강입니다.
네, 16강 진출하셨습니다. 오산 맑음터. 회장님 아까 양보하시는 모습 아름다웠습니다. 맑음터, 네, 16강 진출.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어요.